자, 20번은 가조건에서 f prime 마이너스 2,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0 이상이 되는 최소값이니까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f prime x는 0보다 작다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2까지 감소하다가 마이너스 0이 되겠죠? 내려오다가 여기서 0이 될 거야. 그리고 그 다음에는 0 넣으면 0이 나오고 원점은 지날 거고 마이너스 1에서 prime 0 되는데 그러면 y가 3분의 16일 때는 요 밑에서는 3개 만나는 게 없다는 거니까 요렇게 어떻게든 뭐 이렇게 뭐 되든가 뭐 여기선 3개를 만날 수 있는데 케이스가 되게 많지. 3분의 16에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. 3분의 16은 3개가 돼야 되지. 이건 안 되겠다. 이런 케이스는 이건 안 되는 케이스. 3분의 16은 3개가 되는 케이스. 그러면 뭐 여기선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지. 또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? 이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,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면, 아니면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일 거고, 근데 이렇게 만약에 1번 케이스라면 G0이 F0이 0인 거에서 안 되는 거죠. 여기선 F0이 0이니까. 두 번째, 이건 어찌 안 되는, 두 번째 케이스가 유리할 것 같은데, 그럼 여기서 여기 잡고 요런 그림 그려주고, 여기가 3분의 16일 것 같고, 마이너스 1과 0을 얘기할 건데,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F0, 일단 유력한 건 여기가 마이너스 1 아닐까, 느낌은? 여기다 마이너스 정도 잡아주고, 나머지 여기가 요 점은 아니까 식을 세워가지고 여기를 알파, 여기 x를 베타라고 놓고, 그럼 fx 빼기 3분의 16은 2에선 접하고 마이너스에선 접하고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가 될 거고, 이렇게 넘어가겠지?
F0은 0이니까는 0 집어넣으면은 F0은 4 알파 베타 더하기 3분의 16은 0. 그래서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f prime 마이너스 1이 0이니까는 f prime x 2의 x 더하기 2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더하기 x 빼기 플러스 2의 제곱 x 빼기 베타 x 더하기 2의 제곱에 x 빼기 알파 f prime 마이너스 1은 그럼 여긴 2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은 1 더하기 알파 1 더하기 베타 갖고 상관없지. 더하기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이쪽은 1 되니까 빼기에 알파 더하기 베타 똑같이 빼기에 알파 더하기 여기가 1 더하기 알파 빼기 그 집어넣으면 1 더하기 베타 여기가 베타 이렇게 나오겠다. 얘가 0. 그래서 연립해서 알파 베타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? 얘 전개하면 2 더하기 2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 2 알파 베타 빼기 1 빼기 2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얘 사라지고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2 알파 베타니까 빼기 3분의 8이 0는 0 이렇게 되겠네. 몇 가지 알았고 이제 F3 마이너스 3이니까 F-3을 구하러 가자. 마이너스 3은 대입하면 되니까 대입하면 1 마이너스 3 빼기 알파 마이너스 3 빼기 베타 더하기 3분의 16. 열심히 전개해서 문제를 풀면 9 다 플러스 바꿔 상관없지? 더하기 3에 알파 더하기 베타 3분의 8 더하기 알파 베타 마이너스 3분의 4 더하기 3분의 16 하면은 9 더하기 8은 17 더하기 3분의 12는 4 21 이렇게 풀 수가 있겠다. 여기까지 정현고 수투였습니다.